온코닉테라퓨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까지 참 답답한 그런 구간 겪고 있었는데 정말로 다행히도 우리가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반등이 나오고는 있지만은 우리가 그동안 떨어졌던 걸 생각하면 아직도 부족한 건 맞습니다. 다만 우리가 단기적으로 어제랑 그저께 떨어졌던 이 하락이 잦아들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미 여러분들 우리 4월달 시세는요, 지난주 월요일부로 바닥은 잡힌 거야. 여러분들 이게 어떤 자리입니까? 지난주 월요일 날에 4월 7일 날이죠. 이 자리부터 바닥을 잡고 지금 반등으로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어느 정도 느끼셔야 돼요. 뭐를? 지금 여러분들 이 차트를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바닥에서 수급을 넣어가지고 계속 끌어올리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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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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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여러분들께 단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우리 주가가 아무 이유도 없이 월요일부터 올라왔겠어? 아니죠. 노란색 화살표와 함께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과 함께 올라왔습니다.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우리 온코닉테라퓨틱스 3월달에 12,000원 했던 애가 왜 23,000원, 왜 두 배 올라왔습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뭐 네수파립 호재가 나와가지고 자큐보의 미래 가치가 훌륭하기 때문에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우리의 그런 미래 가치가 만들어내는 그 기대감이 우리 주가의 명분이 된 건 맞습니다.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주가가 두 배 올라가지 않아요. 단순히 호재가 있다고 모든 주식이 다 두 배씩 올라가진 않습니다. 어떤 주식은 두 배, 세 배도 올라갑니까? 바닥에서 누가 큰 손들이 이 주가를 올려주는 주식은 두 배, 세 배도 갈 수 있어. 여러분들도 뭐 다른 거 많이 매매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단순히 주가가 떨어졌다고 호재 하나 나왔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두 배 가는 거 아니야. 누군가가 이 주가를 계속해서 관리를 해줘야, 그래야 떨어질 때마다 수급 넣어서 올리고 떨어질 때마다 수급 넣어서 올리고 관리를 해줘야 이 상승 추세라는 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상승 추세를 누가 만들고 있다? 바로 이 노란색 화살표의 주인공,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작전 세력들, 주포, 그 양반들이 지금 바닥에서 개입하는 적이 노란색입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뭐 입으로만 작전 세력이다 올라간다 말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정말로 작전 세력이라는 게 있다. 그럼 우리 전저점 어딥니까? 4월달 4월 7일날 주가 20% 빠졌을 때, 물론 뭐 대체 거래소 때문에 빠졌지만은 어쨌든 중요한 거, 정말로 주식 방앗간 네가 떠드는 얘기가 뭐 설득력이 있으려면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저렇게 세력 타점 나온 날에 영상 올렸어야지, 그죠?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입으로만 떠들지 않고 항상 결과로 증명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주 월요일 날에 뭐라고 떠들었는지 30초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증시 때문에 대체 거래소 때문에 대책 없이 이렇게 떨어졌잖아. 그런 자리 주가가 대책 없이 떨어질 때마다 누가 들어와요? 작전 세력이 들어와서 들어올려. 작전 세력이 들어와가지고 수급 넣어서 올리는 거야. 이게 지금 우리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역사입니다. 항상 바닥을 누가 잡았다? 작전 세력이. 그 작전 세력이 들어간 흔적이 노란색 화살표. 그 지금 자리 영상 시작한 지 지금 5분 됐습니다. 결론 나왔죠. 바닥 나온 거야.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지금 팔고 나가면은 헐값에 바닥에서 제일 싸게 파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히려 사야 돼. 여러분들께서 네, 중간에 광고가 나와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알아둬야 되는 거. 지금 들고 있으면 그럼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거야? 올라간다는 거죠. 그 여러분들 당연한 얘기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작전 세력에 들어간 자리 알 수 있으면 뭐도 알 수 있어? 팔고 나갈 자리도 알 수 있어. 얘네들 목표 가격도 알 수 있어. 여러분들에게 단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니 작전 세력이 지금 바닥 잡고 올렸죠. 그럼 이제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되는 거야? 바닥 이미 나왔습니다. 바닥이 나왔습니다. 뭐만 신경 쓴다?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 눌림목으로 이렇게 찍어 눌리는 자리 나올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뭐 얘네들의 최종 목표가, 우리 전고점 4월 2일 날에 왜 하필 29,000원이 고점이었습니까? 우리 머리 위에 지금 검은색 선 하나 떠 있죠. 이 검은색 선이 의미하는 게 뭐니까? 작전 세력들의 목표가. 자기네들 목표가까지 주가를 올라가는 거야. 작전 세력 목표가까지 주가 올리는 거야. 얘네들이 그러니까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 팔았다 반복해가지고 주가를 목표가까지 딱 끌어올리고 주가를 다시 떨어지면은 바닥 잡고 또 목표가까지 끌어올리고, 근데 중간에 또 어떻게 되겠어? 샀다 팔았다 하겠죠. 중간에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눌림목 나오는 구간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저는요 요렇게 중요한 구간 나오면은 만약 뭐 팔고 나간다, 목표가 다 와간다, 저런 중요한 자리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습니까? 자, 저는 여러분들께 바닥만 잡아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고점에서도 똑같이 말씀드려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제가 4월 2일 요거 주가 25,000원대 올려드렸습니다. 왜? 여러분 뭐 처음부터 주가가 올라간 거 아니잖아. 장 초반에 25,000원대에서 시작해가지고 29,000원 갔다가 떨어지는 게 4월 2일이었어요. 제가 이거 아침에 올려드릴 영상입니다. 주가 올라가기 전에 들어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십니다. 네? 가만히 들고 있어도 세력의 목표가 29,000원 전고점 한번 넘어가요. 이번 주 안에 넘어갈 거야. 들고 계시면 여러분들 다 수익 전환 가능하시니까 하다못해 단타를 쳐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 뭐 해야 돼? 자, 여러분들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 이 자리에 뭐를 해도 된다고? 단타를 쳐도 되니까 일단 들고 계시라고. 29,000원 가서 팔아도 되니까 지금 25,000원에 팔고 나가지 마시란 얘기잖아. 최대한 수익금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전날 전고점 27,000원 정말로 넘어갔습니다. 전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 똑같이 말씀드릴게요. 우린 이제 두 가지만 신경 쓰면 돼. 작전 세력이 중간에 팔고 나가는 것만 신경 쓰세요. 결국에 얘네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주가를 어떻게 올려놓는다고? 우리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 3만원 위로 무조건 한번 주가 올려 놓을 거니까 뭐만 신경 써라. 중간에 이렇게 한번 찍어 눌리는 구간 나올 수 있어. 이것만 조심하세요. 이것만 조심하면은 가만히 그냥 들고 계셔도 누가 작전 세력이 주가 다 올려 놓을 자리야. 왜? 얘네들 뭘 알고 들어왔어? 그냥 작전 안 하죠? 보세요 여러분들. 그 전에 여러분들 주가 왜 올라갔어? 뭐 네스파린 나와가지고 자큐보 나와가지고 호재 나올 때마다 주가 폭등하죠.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뉴스 나와서 주가 상한가 찍기 전에 이미 누가 들어왔다? 작전 세력들 뉴스 나올 거 알고서 이미 바닥에서 다 포진을 해놨다. 이미 떨어지는 거 매집으로 다 끌고 먹은 다음에 작전 들어간 거다. 그럼 지금 작전 세력들이 4월 달에 뭐를 알고 들어왔겠어요? 이거 조만간 뉴스 터질 거 알고 들어온 거야. 이 주가가 3만원 어떻게 그냥 넘어갑니까? 후속 호재 나와야지. 예. 그 호재 터질 거 알고서 들어왔죠. 그럼 우리는 뭐만 하면 돼? 얘네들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 자기네들 목표가 달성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올릴 거니까 중심만 딱 잡으면 우리 여기서 충분히 수익금 더 챙겨갈 수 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얘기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자, 그 만약에 다음 주에라도 세력들이 중간에 팔고 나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세력이랑 같이 일단 파세요. 일단 팔고 다시 사면 돼. 목표가 같다. 똑같이 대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거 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봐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 물론 제가 여러분들 앞으로 만약에 뭐 타점이 나온다, 당연히 영상도 올려드릴 겁니다. 문제가 뭡니까? 우리 지난번에 타점 나올 때마다 보세요. 올라갔다가 확 떨어져. 올라갔다가 그냥 확 떨어집니다. 급락을 한다고. 실시간 대응을 해야 돼. 왜? 빨리 팔아야 돼. 떨어질 때. 늦게 팔면 늦게 팔수록 손실만 봐. 늦게 팔면 늦게 팔수록 손실만 봐. 그게 고점이잖아. 바닥은 뭐예요? 빨리 사야 돼. 늦게 사면 늦게 살수록 수익만 줄어들어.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만 가지고 실시간 대응 어렵죠? 제가 영상 올린다고 여러분들 3분 만에 와서 볼 수 있어? 어렵잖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342-6279 제 연락처입니다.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알려드린다? 만약에 그렇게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간다, 타점 알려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제가 보고 있다가 세력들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방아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꼭 보내두십시오. 자, 특히 어떤 분들 내가 뭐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다, 봐도 잘 모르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저한테 연락 한 통 주시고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우리 제값은 받고 팔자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작전 세력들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세력의 타점에 대해서 보다 명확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방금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타점 나오면 알려드린다고 했죠? 어떻게 그런 타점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도 여러분들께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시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영상 뒷부분에서 요약 정리 마저 진행하면서 오늘 영상 마칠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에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야 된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결론 내기 전에 다시 한번 요약 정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오늘 일단은 어제 낙폭을 상당 부분 회복을 하는 반등이 나와주곤 있습니다만은 여전히 우리 주가 떨어진 거에 비하면은 너무나도 약한 반등이죠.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지금 이거 차트만 보고서 왜 올라갔다가 찍어 눌린 자리로밖에 안 보이잖아. 이게 지금 무서워가지고 더 떨어질까봐 지금 벌써 팔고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관점 잡아드리는 거 있죠. 이거 차트만 보고 대응하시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 차트만 가지고 바닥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차트만 가지고 분석해가지고 29,000원이 고점일 거라는 거 맞출 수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들 제가 차트 분석 안 했잖아. 차트 분석 안 해도 여러분들에게 29,000원이 곧 세력들 목표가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말씀드렸고, 바닥은 또 바닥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제가 차트 분석한 거 아니잖아. 우리 온코닉 테라퓨틱스 제가 뭐 미래가치, 자큐보의 미래가치를 분석해가지고 뭐 2년 뒤에 27년도 뭐 미래가치 실적해가지고 PER 분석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뭐 했습니까? 작전 세력들만 분석했습니다. 왜? 얘네들 하는 것만 알아도 우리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작전주예요. 주가가 실적을 따라가면 그 주식을 실적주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작전 세력의 작전을 따라간다면 그 주식은 작전주라고 부릅니다. 우리 온코닉 테라퓨틱스 기업은 좋지만은 주가는 작전 세력들 의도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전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리에 온전하게 수익 보려면은 작전 세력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 작전 세력들 최종적으로 얼마까지 주가 올릴 거다? 3만원 위로, 33,000원 위로 주가를 한번 올립니다. 현재 가격 기준 여기서 여러분들 50%는 주가가 더 올라갈 자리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정말로 지금 자리 팔고 나갈 자리 맞습니까? 가만히 들고 있어도 전고점은 넘어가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최소한 수익 전환을 합시다. 수익 마감은 성공합시다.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중심 잡기 어렵다, 나는 아무리 봐도 어렵다 하시면 저한테 연락 한 통 주세요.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십시오. 저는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우리 온코닉 테라퓨틱스 다 수익 전환하시고 여러분들이 잘 돼야 나도 잘 되는 사람입니다. 유튜브라는 게 무엇입니까? 구독자랑 같이 성장하는 게 유튜브의 본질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좀 번거롭더라도 타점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알려드려서라도 챙겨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중심 잡고요. 우리 제값은 받고 팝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